안녕하세요. 혈액내과에서 조혈모세포 이식을 담당하고 있는 전문간호사 김혜진입니다. 퇴원 후에는 환자의 면역체계를 고려해 지낼 환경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환자가 거처하는 방, 거실, 주방의 바닥 청소는 매일 일 회 이상 실시해야 합니다. 이때 락스액은 이백 배 희석한 액으로 일회용 걸레를 사용해 주셔야 하며 진공청소기나 스팀청소기 사용은 제한합니다. 주 일 회로 집안 전체를 대청소해 주시고 침구류 또한 주 일 회 세탁해 주실 것을 권합니다. 특히 미생물 번식이 쉬운 가습기 사용은 금지해 주시고 공기청정기나 에어컨 등은 정기적인 필터 교환을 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개인위생도 철저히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식전, 화장실 사용 후, 외출 후, 다른 사람과의 접촉 후 꼭 손을 씻어주시고 사우나나 대중목욕탕은 감염 우려가 있어 일 년간 방문하지 마시고 샤워는 삼, 사일에 한 번 정도는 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파마 염색은 일 년 후에나 가능하고 손톱의 매니큐어 사용은 자제해 주십시오. 외출 시에는 모자와 마스크, 긴 소매 옷 등으로 신체를 잘 보호하고 필요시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이용해 피부가 직사광선에 노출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특히 이식 받으신 분들은 구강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하루에 세 번, 식후 삼 분 이내, 삼 분 이상 양치질인 삼 삼 삼 법칙으로 규칙적으로 칫솔질을 해주셔야 합니다. 치실은 사용하시면 안 되고 칫솔은 한 달에 한 번은 교체해 주셔야 합니다. 이식 후 일 년 동안은 치과 치료를 제한해야 합니다. 수분은 항상 충분히 섭취하고 입술이 건조될 시에는 바세린을 발라주세요. 환자분들은 보통 히크만 카테터라든지 매립형 포트 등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장비들은 혈관 내에 삽입되어 혈액을 추출하거나 약물을 주입하는 데 사용되는 의료장비입니다. 일반적으로 중장기적인 치료 또는 치료 중에 혈액 흐름을 유지하기 위해 사용되며 신속하게 의약품을 몸속에 투여하기 위해 사용되곤 합니다. 퇴원 후에는 이러한 중심정맥관들이 감염되지 않도록 잘 관리해 주셔야 하는데요. 샤워 후에 삽입 부위를 반드시 소독하고 소량의 출혈이 있거나 땀이 고이는 경우에는 삽입 부위 소독을 매일 또는 필요에 따라 자주 시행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삽입 부위 발적, 통증, 고름, 출혈이 있는 경우에는 병원을 방문해서 적절한 조치를 받으셔야 합니다. 카테터는 이 주에 한 번, 매립형 포트는 사 주 간격으로 헤파린 용액을 교체하여 막힘을 방지하고 관을 소독해야 합니다. 히크만 카테터는 주기적으로 드레싱을 해야 하는데요. 히크만 카테터 드레싱 방법입니다. 먼저 준비물입니다. 준비물은 일회용 소독 면봉, 소독 후 적용할 제품으로 거즈 제품, 필름 제품이 있습니다. 거즈 제품은 이 일마다, 필름 제품은 칠 일마다 교체 가능합니다. 환자분은 편한 자세로 준비하고 소독 시행자는 깨끗하게 손을 씻습니다. 붙여져 있는 제품을 천천히 제거합니다. 이때 관이 잡아당기지 않도록 조심하고 삽입 부위에 발적, 고름, 출혈, 통증 같은 이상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소독 면봉을 이용하여 중심 부위에서 바깥으로 회오리 모양으로 원을 그리며 십 센티미터 이상 부위까지 스틱 하나당 십 초, 총 삼 회 이상 소독을 진행합니다. 이때 한번 지나간 자리는 다시 지나가지 않으며 한번 사용한 소독 면봉은 재사용하지 않습니다. 자연건조로 소독 부위의 소독약이 완전히 마른 것을 확인 후 제품을 부착합니다.